안녕하세요. 석포입니다. 오늘도 집 앞 텃밭 밑에서 장낚을 하려고 하네요. 배에다가는 물침대 포함해서 5성급 호텔 차려놓고 오늘도 자연과 동화되어 하룻밤을 지새울까 하네요. 이틀 전에 낚시를 하고 나서 아침에 집에 가려고 시동을 거니까 배가 시동이 안 걸려요. 해서 오늘 수리를 받아 가지고 배 수리하시는 분이 계실 때는 시동이 잘 걸렸어요. 문제없이 마무리를 했는데 제가 오늘 미라실 마을 국민학교가 잠긴 곳에 가서 낚시를 하려고 시동을 걸려고 하니까 전혀 걸리지를 않아요. 해서 다시 수리할 때까지 다른 곳에는 가지를 못하고 바로 집 앞에서 장낚을 할까 하네요. 현재 시간이 7시 30분이에요. 하늘은 좀 흐리네요.
투척은 완료했네요. 현재 시간이 7시 43분이에요. 미끼는 산지렁이와 말지렁이를 섞어서 사용했어요. 수심은 3m에서 5m, 6m의 수심을 보이고 있네요. 오늘도 꽝을 치지 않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호숫가라, 시원해요. 상쾌하고 시원합니다. 오늘은 물색도 아주 좋네요. 하늘에 먹구름이 잔뜩 끼어서 보름달은 좀 덜 보일 것 같아요. 작년 겨울부터 올해 봄까지 충주댐이 생긴 이래 처음으로 만수위를 유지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현재 물이 조금 수위가 내려갔어도 잡풀들이 그렇게 나지를 않았어요. 산란하는 고기들이 조금 영향을 받을 것 같아요. 어느 정도 물이 빠져 가지고 잡풀들이 많이 났을 때 물이 잠겨야 밖에 나와서 산란들을 하는데요. 올해는 그런 시간이 없었어요. 이제 잡풀들이 올라오고 있어요. 지금 잡풀들이 올라오는 데는 지금 한 5m도 채 안 돼요. 수위가 안 빠진 편이죠. 수위가 한 50m, 100m씩 빠져야 좁아지면서 장어 포인트가 많이 나오거든요. 근데 이렇게 범위가 넓어지면은 장어 낚시도 좀 까다롭죠. 보름달이 떠도 장어 낚시 하시는 조사님들이 꽤 있어요. 배를 가지고 오신 분도 계시고 저와 마찬가지로 노지에서 하시는 분도 계시네요. 다들 대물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참고로 충주댐에서 선상낚시를 하면은 불법이에요. 1차 과태료가 50이고요. 2차가 70, 3차가 100만원이에요. 주의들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바로 엎드리면 코 닿는 데가 집인데, 이렇게 낚시를 내려와도 밤에 집에 올라가서 자고 싶은 생각이 없어요. 저 5성급 호텔에서 자고 싶지 <laughs> 집에 가서 자고 싶은 생각이 없어요. 오늘 날씨도 시원하고 좋네요. 장어 얼굴만 보면은 최고겠어요. 저번에 요 9번대, 10번대가 내려앉아 가지고 못 잡은 거나 한번 기대해 보죠. <laughs> 바로 밑에가 돌이 쌓여 있는 곳이에요. 그것에는 아마 장어들이 좀 몰려 있을 거예요. 수위는 깊지가 않아도 지금은 수온이 동네 바깥쪽으로 높기 때문에 이쪽으로 좀 몰리는 편이에요. 이제 조금 쌀쌀해져요. 옷을 하나 입어야 되겠어요. 모기는 그렇게 없어요. 블루길 입질만 있습니다. 운하기 바늘을 쓰기 때문에 잡어가 세이코 바늘보다는 덜 걸리는 편이에요. 낚싯대가 하도 오래돼 가지고 <laughs> 섞어져 있고 이래 가지고 일률적으로 똑같지가 않아 가지고 케미들이 선이 굴곡지네요. 9시 54분이에요. 아직까지는 크게 뭐 블루길 입질만 있고 장어 입질은 없어요.
바람이 부니까 좀 쌀쌀해지고 있어요. 바람도 많이 불고 아우 쌀쌀하니 추워요. 5성급 호텔로 들어가야 되겠네요. 지금 시간이 10시 16분이에요. 보름달이 빨갛게 떠오르고 있네요. 오늘은 구름이 가려가지고 보름달이 뻘겋게 떠오르고 있어요.
현재 시간이 5시 37분이에요. 2시 40분까지 보다가 깜빡 잠이 들고 말았네요. 밤새 장에 입질 하나 받지 못하고 꽝을 치고 말았네요. 다음에 또 도전을 하기로 하고 여기서 마무리를 할까 하네요. 우리 님들께서도 늘 건강 유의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